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국사회체육학회 추계학술대회에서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 아동의 운동중재 효과에 대한 메타분석 논문의 발표를 맡은 인하대학교 체육교육과의 김영욱입니다. 이 논문은 인하대학교의 오수학 교수님과 최지아 선생님께서 공동 작업을 해주셨습니다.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는 발달장애에 속한 장애 증상으로 아동 대상 장애 질환 중 발병 빈도가 높습니다. 또한 유병률은 국내 소아정신과 관련 질환 가운데 높은 쪽에 속합니다. 아동기에 조기 발견 및 치료되지 않으면 연령이 증가할수록 인지적, 사회적 부적응, 정서적 어려움들이 수반되어 청소년 에이디에이치디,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으며 심각하게는 반사회적 행위와 같은 사회적 문제로까지 이어질 수가 있어 에이디에이치디 아동에게 조기 치료 프로그램에 참여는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에이디에이치디를 신경의학적 장애로 규정하며 치료 초기나 기능상 손상이 심하지 않은 경우를 제외하고는 일 차 치료로 약물 치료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력 저하, 과잉행동 및 충동성과 같은 에이디에이치디의 핵심 증상은 약물 치료를 통하여 단기간의 증상 감소에는 유용하나 다양한 약물 부작용을 일으킬 수도 있어 약물 치료가 가지는 한계점을 보완하기 위한 비약물 중재의 병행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비약물 중재의 하나인 운동 중재는 신체 활동을 증가시켜 에이디에이치디 아동의 인지기능과 관련된 반응 속도, 주의 집중 향상 및 충동성, 공격성 감소의 효과가 있어 약물 치료를 대체하거나 병행할 수 있는 중재 방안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에이디에이치디 운동 중재 프로그램 효과에 대한 다양한 연구 결과들이 축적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재 방법 및 내용, 증상 관련 변인 등의 결과가 다양하여 종합적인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어렵다는 한계가 있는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또한 기존에 선행된 메타 분석 연구에서는 전반적인 효과의 유의성만 보고가 되었으며 운동 효과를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결론을 도출한 메타 분석 연구는 매우 드문 실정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메타 분석을 통해 운동 중재 프로그램의 효과만을 검증하기보다는 효과에 관계된 조절 변인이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고 유용성을 통합적으로 평가해보는 과정이 필요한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이에 본 연구에서는 국내 및 국외의 에이디에이치디 아동의 운동중재 프로그램의 효과를 메타 분석을 통해 확인해보고자 하였습니다. 메타 분석을 위한 논문은 에이디에이치디 아동에 대한 운동의 효과에 대한 국내외 논문을 대상으로 하였으며, 분석 대상 논문은 다음과 같은 키워드를 구성하여 국내외 온라인 학술 검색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하여 수집하였습니다. 체계적으로 메타 분석 대상 문헌을 선정하기 위하여 메타 분석에서 통상적으로 보고해야 할 내용들에 관한 프리즈마 가이드라인의 지침에 따라 다음과 같이 논문 선정 기준을 적용하였습니다. 문헌의 분석 대상을 선별하기 위하여 체계적 문헌 고찰 과정을 진행하였으며, 고찰 과정을 통해 본 연구에서는 최종적으로 국내외 스물한 편의 논문을 메타 분석에 사용하였습니다. 이 결과는 최종 선정된 스물한 편의 국내 논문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씨엠에이 삼 점 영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각 분석 대상 논문의 효과 크기와 분산을 계산해 통합하여 분석하였습니다. 각 개별 연구로부터 산출된 효과 크기가 같은 모집단에서 추출된 것인지 파악하기 위해 동질성 검증을 실시하였으며, 효과 크기가 동질하다면 고정효과 모형을 사용하고 효과 크기가 이질적으로 판단되면 조절 변수 여부에 따라 랜덤 효과 모형 및 하위 그룹 분석과 메타 회귀 분석을 실시하였습니다. 또한 출판 편향의 타당성을 확보하기 위하여 funnel plot과 에거의 regularization을 이용하여 출판 편향에 대한 검토를 실시하였습니다. 동질성 검증 결과 분석 대상 논문들의 이질성이 확인되어 랜덤 모형을 적용하여 효과 크기를 산출하였습니다. 랜덤 모형으로 산출된 전체 효과의 크기는 점 칠공육이며 코엔의 기준으로 평균 효과 크기를 해석하면 운동이 에이디에이치디 아동에게 미치는 효과가 중간 크기를 갖는 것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에이디에이치디 아동에게 수행된 운동 중재가 에이디에이치디 증상 감소에 있어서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증상 변인에 따른 효과 크기 분석 결과 인지 기능에 대한 효과 크기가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으나 효과 크기가 네 개에 불과하여 해석에 신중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본 연구에서는 효과 크기가 이십 개 이상인 증상 변인을 대상으로 결과를 해석하였습니다. 이 중 가장 높은 수준의 효과 크기가 나타난 변인은 과잉행동 및 문제행동 관련 변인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으로 주의 집중, 반응 억제, 수행 기능의 순으로 효과 크기가 나타났고 이는 중간, 중간 효과 크기에 해당됩니다. 운동은 다른 비약물 중재 프로그램에 비하여 쉽게 배우고 실행할 수 있으며 동기 유발과 주의력, 주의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다는 점에서 에이디에이치디 성향을 가진 아동의 다양한 주요 증상 개선에 적합한 방법이라는 점을 이 결과를 통해서 재확인하였습니다. 운동 장소에 따른 효과 크기를 분석한 결과 실외 운동은 큰 효과 크기가 나타났고 실내 운동은 중간 효과 크기가 나타났습니다. 이 결과는 운동 수행이 수행된 장소에 따라 효과의 차이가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에이디에이치디 증상에 대한 운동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운동 수행 환경을 고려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연속 변수인 운동 참여 빈도와 회기당 참여 시간에 따른 운동 효과의 메타 회귀 분석 결과 연속 변수에 따른 효과 크기의 증감이 확인되지 않았기 때문에 하위 그룹 분석을 실시하였습니다. 주당 운동 참여 빈도에 따른 효과 크기를 비교한 결과 참여 이 회와 오 회는 큰 효과 크기를 보였으며 삼 회와 일 회는 중간 효과 크기가 나타났습니다. 회기당 운동 참여 시간에 따른 효과 크기를 비교한 결과 사십에서 오십 분의 참여는 큰 효과 크기가 나타났으며 육십 분 이상과 삼십 분 이하의 참여는 중간 효과 크기가 나타났습니다. 분석 대상 논문의 대부분이 운동 빈도 및 회기당 운동 구성 시간에 대한 근거가 미약하여 방법론적인 측면에서 한계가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운동 중재 과정, 적정한 운동 빈도 및 회기당 운동 시간에 대한 정보는 효율적인 운동 중재 프로그램 개발 근거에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추후 연구에서는 이에 대한 정보 제공이 필요한 것으로 사료됩니다.
본 연구에서는 분석에 사용된 연구 문헌의 출판 편향을 검증하기 위하여 funnel plot을 분석한 결과 소수의 outlier가 존재하지만 대체적으로 funnel plot의 좌우가 대칭적으로 형성되어 있는 패턴이 확인되었기 때문에 출판 편향이 존재하기는 어려운 것으로 판단하였습니다. 또한 출판 편향의 통계적 검증을 위해 Egger의 regularization을 적용한 결과 출판 편향 가능성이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본 연구의 결과와 논의를 종합하여 내린 결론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에이디에이치디 아동에게 운동 중재 프로그램은 증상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둘째, 에이디에이치디 아동의 신체 활동 및 운동 참여는 과잉 행동 및 문제 행동의 감소, 수행 기능 및 반응 억제의 개선, 그리고 주의 집중력 향상에 긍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시, 셋째, 실외 운동이 실내 운동에 비해 증상 개선에 중재 효과가 높습니다. 넷째, 에이디에이치디 아동의 주당 이 회, 회기당 사십에서 오십 분의 운동 참여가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에이디에이치디 아동의 주의 집중 시간을 수시로 체크하고 고려하여 운동 중재 시간을 조정하면서 정기적으로 지속적인 적용이 바람직하다고 사료됩니다. 최근 성인 에이디에이치디에 대한 심각성이 부각되면서 에이디에이치디의 관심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본 연구의 분석 대상 논문에 포함된 연구 대상은 에이디에이치디 아동만으로 제한하였기 때문에 본 연구 결과를 성인 에이디에이치디 대상에게 확대하여 적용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추후 연구에서는 성인 에이디에이치디에 대한 메타 분석 연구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